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43장 말씀을 같이 봅니다. 43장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의 진흙으로 감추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같이 봅니다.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살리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 43장 말씀 역시 41장에서 이어지는 역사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어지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 42장과 43장 읽어 나가다 보면 남은 자라는 표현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이 남은 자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난 다음에 남아 있어서 그 땅을 지키던 사람들을 가리켜서 남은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원래 구약에서는 남은 자 사상이 매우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온 세상이 다 타락해도 소수의 남은 자들이 있어서 그 남은 자들이 역사의 씨앗이 되고 불쏘시개가 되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이 구약 성경 일관된 남은 자 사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을 가리켜서 그루터기다 말하기도 하고 씨앗이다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사야서 6장 말씀에 대표적으로 잘 기록되어 있는데, 큰 나무가 쓰러져도 거기에서 남은 새싹이 하나 나와서 그 새싹이 큰 가지를 이루고 새 역사를 만들어낸다라고 하셨습니다. 때문에 구약의 역사를 보면 점점 남은 자들로 구성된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그런 말씀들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이 42장 43장에서도 남은 자들에 대한 언급을 하는 것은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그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소명이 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다. 그것을 암시하고 전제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땅에 남아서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42장 말씀에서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말씀하시는 대로 그게 우리에게 좋은 말씀이든 나쁜 말씀이든 다 그대로 실천하겠습니다. 그렇게 부탁을 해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한 다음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힘들고 어렵겠지만 이 땅에 남아 있어야 됩니다. 이 땅에 남아 있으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일도 이루실 것인데, 만약 여기 남아있지 않고 다른 곳으로 피난을 가거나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실 것이다. 그렇게 꼭 이 땅에 남아있어서 남은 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강조해 줍니다.
그래서 그 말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대로 예레미야가 이 백성들에게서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고 이 땅에 남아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전하는데 거기에 대한 반응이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우선 1절에서 3절 말씀까지는 보면 이 요하난을 비롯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예레미야가 여기 남아 있어야 된다고 말하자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니다. 바룩이라는 사람이 당신을 선동해서 우리를 바벨론 사람들에게 다 넘겨주기 위해서 지금 거짓말하는 게 아니냐 하고 예레미야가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 아니다 하고 전격적으로 거부하는 이런 사태가 생겨나게 됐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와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것이 자기들이 먼저 어떤 계획을 세워놓고 그 계획에 대한 선지자의 지지나 찬성을 이끌어내기 위한 얄팍한 술수였지 정말 겸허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겠다는 자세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행동을 합리화하는 근거나 증명서처럼 사용하려 시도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한 구절 말씀을 인용해서 자기 행동을 합리화시키는, 우리가 신학적으로는 그것을 프루프 텍스트라고 그럽니다. 설교자가 설교를 할 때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성경 말씀 한두 구절 인용에다가 자기 말을 합리화시키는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성경을 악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마 이 사람들도 자기들의 방침 미리 다 정해놓고 여기에 선지자가 지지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한 말씀을 전해주면 그걸 근거 삼아 자기들의 계획을 강행하려고 했던 그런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라고 보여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될 내용이지 우리의 그랬던 행위를 감추거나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하거나 자기 계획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에 역으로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먼저 읽고 그 말씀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지 자기 행위를 정당화시키는 근거로 악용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하는데 이들은 가겠다고 고집을 하고 거기에다가 예레미야나 바룩에게 바벨론 사람들에게 우리를 다 넘겨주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아주 말이 되지 않는 억울한 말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결국 4절에서 7절 말씀 보시면 남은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의 다바네스라는 도시에 정착을 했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400년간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그 노예 생활 중에 부르짖고 탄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펴보시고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을 애굽에서부터 해방시키시고 자유하는 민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그를 인도해 드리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역사가 어려워졌다고 해서 그 땅에 남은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도저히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하나님께서 자유케 한 그 백성을 다시 노예로 만든 것이고, 하나님께서 약속 지키셔서 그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정면으로 저버리는 것이고, 또 당장에도 그 땅을 지키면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 그 사명을 회피해서 자기들의 안일만을 위해서 먹고 사는 양식이 풍족하다고 해서 애굽으로 이주해 가는 것은 하나님 보실 땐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요. 때때로 우리가 육신 생활을 핑계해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려 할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보다는 자신의 안위를 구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그런 일을 많이 우리가 시험당할 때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애굽으로 내려가려 했던 이스라엘의 많은 시도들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 일에 대해서 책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그 땅으로 인도해 가시면서도 전제된 말씀이 반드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전제되어 있었고, 그 땅에 사는 수백 년 세월 동안 오직 그날만을 목표로 바라보고 기도하고 노력하게 했던 것이 이스라엘의 애굽 생활이었고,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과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통해서 이끌어내셨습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곳은 힘들지만 믿음 안에 사는 것이고, 어렵지만 십자가 지고 주의 뒤를 따르는 것이지, 잠깐 동안의 인간적인 생각을 잘못해서 다시 세상으로 발걸음을 옮긴다는 것은 하나님 백성이 가져야 될 자세가 결코 아닌 것입니다. 룻기 말씀에 보시면 당시 베들레헴에 흉년이 왔을 때 나오미 부부가 아들 둘을 데리고 모압으로 피난을 갑니다. 근데 결국은 그 모압에서 아들 둘과 남편이 다 죽고 나중에 홀로 된 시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 룻이 쓸쓸하게 베들레헴으로 돌아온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우리가 살아야 될 자리를 떠나서 믿음 없는 세상으로 옮겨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이 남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땅에 남아있으면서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신앙을 지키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백성들이 우상 숭배 중심지로 옮겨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이 다바네스라고 하는 곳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마지막 절 말씀 보시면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라는 말씀이 나오죠. 이 벧세메스라는 곳, 나중에 그것이 헬리오폴리스라는 도시로 바뀌게 되는데, 벧세메스라는 말 자체가 태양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태양신을 숭배하는 신전이 있던 곳이고 태양신 숭배의 중심지가 되었던 그런 곳이 헬리오폴리스라는 곳입니다. 지금의 카이로에서 북쪽으로 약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런 곳에 가서 정착을 하고 여기에 머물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 섬기고 살아가야 될 백성들이 지리적으로 자기 나라만 떠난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도 타락해 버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마 신앙적으로 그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그 땅을 떠나서 내려갈 생각도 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돼서 그들이 다바네스라는 곳으로 내려가서 이주하게 되는데, 내려가면서 예레미야와 바룩도 함께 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레미야나 바룩이 억지로 끌려간 것인지 자의적으로 간 것인지 분명히 밝혀주지 않아서 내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두 단계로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첫째는 예레미야는 애굽으로 이주하는 것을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끌려 애굽으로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는 백성들을 누군가는 바르게 돌봐야 될 책임이었다 생각하고 그 백성들 돌봐야 된다는 책임 한 가지 때문에 예레미야도 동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예레미야가 그곳에 남겠다고 생각했을 때 바벨론으로 끌려가다가 느부사라단이라는 사령관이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갑시다, 잘 살게 해드리겠다고 제안했을 때 그걸 거절하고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돌아올 때 일이 그 백성들과 내가 함께 살겠습니다 라는 생각 때문에 돌아왔습니다. 때문에 백성들이 거기에 살지 가나안에 살지 못하고 다시 애굽으로 끌려 내려갈 때 거기 가서도 이 백성들의 신앙을 돌보고 이들을 지키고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함께 내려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곳으로 내려간 다음에 예레미야가 예언을 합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곳이 장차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서 모든 것을 불사르고 폐허로 만드는 그런 곳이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오늘 말씀에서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 일은 두 가지 역사적인 근거가 지금도 남아 있는데, 하나는 바벨론의 비문입니다.
옛날 시절에 이 시기에는 종이나 이런 것이 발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역사적인 기록을 남길 때 비문에 새겨놓거나 비문에 그림으로 남겨놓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누가 전쟁에서 왕이 승리하고 돌아오는 장면을 비문에 그림으로 그려놓는다든지 그런 내용을 비문의 기록으로 남겨두어서 후대의 사람들을 해독하는 일에 아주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되죠. 이 바벨론의 비문에는 BC 568년에 이 느부갓네살 왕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 왕 아마시스를 정복하고 항복시켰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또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도 보시면 581년에 또 바벨론이 이 이집트 북부 지방을 점령했다라는 기록이 있는 것을 보면 아마도 이 당시에 바벨론이 이집트를 점령했던 전쟁을 했던 그런 기록들이 남아있는 것을 보아서 예레미야서에 기록된 사건이 역사적인 사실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곳에서 예레미야가 집중적으로 예언한 것은 이집트의 모든 신전들을 불사르고 석상들을 깨뜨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 전해서 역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 섬기는 것을 가장 싫어하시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원치 않게 이집트로 내려가게 되었고 거기에서 그 고난당하는 백성들, 그 땅에서 서러움과 학대를 많이 당하는데 그들을 지켜보면서 가슴 아픈 삶을 살아야 하는, 말 그대로 눈물로 말년을 보내는 그런 처지에 이르게 되지만 그는 끝까지 백성들과 동고동락하면서 그 백성들 살피는 일을 멈추지 않았던 진정한 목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보게 되는, 한 가지는 어떤 경우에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을 자기 합리화의 도구로 삼거나 또는 왜곡시키거나 곡해해서 자기 편에 유리한 대로 억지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큰 비극을 가져오는 것인가라는 것을 이 말씀 통해서 배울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어려운 자들과 함께하고 버려진 자들을 돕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이 정신이 선지자의 정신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결코 원하지 않았던 것이지만 백성들을 돌보는 일을 위해서는 어디든지 사양하지 않고 그것이 가나안 땅이든지 애굽 땅이든지 그 백성들이 있는 곳 함께 있으면서 어려운 시기에 그들의 보호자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힘든 시기를 살아가면서 고난당하는 이웃들에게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잘 가르쳐 주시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오늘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갑시다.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는 일에 예레미야의 심정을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돌보시는 은혜를 우리 십자가 잘 감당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으로 갚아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믿음의 길을 흔들리지 않고 걷는 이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